나 요즘 고민 있어. 내가 마흔한 살인 사람을 좋아하게 됐거든. 진짜로? 진짜로? 잠깐만. 그러니까 내가 그 상대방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사실 마흔한 살인 거밖에 모르는데 혹시 더 <laughs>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? 성격도 좋고 외모도 내 이상형이긴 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조용히 해봐. 그게 있어요? 그 something이란 게 있어요? 어쩌다가 만나셨어요? 어디서? 언제? 얼마나 됐어요? 대화는 잘 통해요? 어때? 짝사랑? 짝사랑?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아신다고요? 어? 어?